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실력을 느끼는 게 아니라 버스를 타고 싶은 거겠지.
군 출전!
응?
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다.
느끼는 건 방송만 봐도 가능하잖아요.
당장 움직여야 해.
무빠밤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야? 방송만 보는 것도 충분한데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뭘 더 느껴? 어? 자기 라인전 하냐고 바빠가지고 느끼지도 못하겠구만. 아, 지금 이거 잭이 고장나가지고 미러링을 하고 있어.
적이 사라졌다. 후퇴하라.
루나 언니는 내 평생의 우상이야. 경계를 늦추지 마라.
적이 사라졌다.
달이 차고 기울듯이 인연도 끝이 있는 법. 경솔하게 움직이지 마라.
아, 리오마 뭐 하는 거야?
언니의 힘이 필요해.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뒤지게 못하네, 이 새끼 또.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언니의 힘이 필요해.
적 더블 슬레이.
낯선 사람을 함부로 믿을 수는 없.
연속kill 저지.
제가 지금 그게 없거든요?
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다.
풀숲을 조심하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후퇴하라.
어쩔 수 없어. 이건 버려. 아, 꼭 어딜 가던 티를 낸다니까.
경계를 늦추지 마라. 당장 움직여야 해.
마이크레이더스가 후퇴하라.
달의 힘이 느껴지네. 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다.
저 뭔데, 아서왕. <laughs> 뭐네, 씨.
아, 진짜, 어? 정말 너무나도 듀오 하고 싶으면은 100개 쏘면 내가 해드릴게.
적이 사라졌다.
어때?
언니와 함께했던 때가 내겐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어. 경계를 늦추지 마라.
한 판에 100개.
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다.
적이 사라졌다.
달이 차고 기울듯이 인연도 끝이 있는 법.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저기 다 살아간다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근데 난 다 이길 수 있다는 보장이 없어.
경계를 늦추지 마라.
그거를 알아야 돼.
낯선 사람을 함부로 믿을 수는 없지. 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다.
즉각 즉격. 적이 사망했습니다.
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다.
난 실대는 별풍 줘도 안 할 거야. 아, 저, 뭐야.
루나 언니는 내 평생의
제가 풀리면 피드백 한다니까? 유튜브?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실대는 너무 재미가 없어.
언니와 함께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그리고 제가 막 돈독이 올랐다고, 어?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만큼 시참을 하기가 싫다는
사망했습니다.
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다.
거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마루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달이 차고 기울듯이 인연도 끝이 있는 법. 경계를 늦추지 마라.
즉각 즉결.
당장 움직여야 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워리어.
새끼손가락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대는 밴 픽도 없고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픽이 겹치는 게 재미가 없어.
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어. 경계를 늦추지.
적이 사라졌다.
언니의 힘이 필요해.
심판을 받아라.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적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뭐야, 집을 안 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뭔가 이겼을 때 나에게, 어? 별, 뭔가 보상이 있어야지, 어?
낯선 사람을 함부로 믿을 수는 없지.
별이라도 뭐 그런가, 아무튼.
워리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연속 킬 저지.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달의 적의 움직임을 먼저 파악해야 해.
이동기 있는 애들은 걸어가는 게 더 빠르고, 그렇지 않은 애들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 더블 슬레이.
어디서 자꾸 죽어.
루나 언니는 내 평생의 우산이야.
마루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적이 사라졌다.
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다. 언니의 힘이 필요해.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연속 킬 저지.
선 넘네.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응?
언니의 힘이 필요해. 라인을 정리하라. 후퇴하라. 슬레이어.
루나 언니는 내 평생의 우산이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경계를 늦추지 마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새로운 힘이 흘러들어오고 있어. 달의 힘, 너를 용서하지 않겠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킬링 머신.
야, 뭐야, 템 이거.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즉각 즉결.
잘 던진다, 쟤네.
나는 당장 움직여야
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낯선 사람을
돌았네. 저 새끼 미쳤네, 진짜. 무슨 자신감이지? 도대체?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적이 사라졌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와, 진짜.
그럼 이만 하늘로 돌아가겠다.
달이 차고 기울듯이 이 모든 끝이 있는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다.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언니와 함께했던 때가 내겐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어. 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니가 먹으면 안 되는데?
끝이 있는 법.
공격하라. 아군이
야, 용 소환해야지.
마린 크랜도스가 당장 움직여야 해.
아, 에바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용 못 소환하고 죽었어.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루나 언니는 내 평생의 우산이야.
아, 이래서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망했다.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아, 모르겠네.
낯선 사람을 함부로 믿을 수는 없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언니의 힘이 필요해. 라인을 정리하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언니와 함께했던 내겐
아, 좀 같이 좀 다녀, 씨발. 뭐 하는 거야? 나 혼자 게임하냐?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진짜 이거? 어? 아니, 뭐 하냐, 진짜. 아, 슬슬 난 재미없는데.
달이 차고 기울듯이 인연도 끝이 있는 법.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적이 사망했습니다. 언니의 적이 사망했습니다.
루나 언니. 달이 우리를 부르고 있다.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경솔하게 움직이지 마.
들어가세요. 내 일부러 광폭 쐈어요. 그대를 위해서.
적이 사망했습니다.
그대를 위해 준비했다.
적군
아, 원래, 근데 산악도 있었어. 산악도 있어가지고, 뭐 어차피 안 죽을 거긴 했는데. 아, 근데 얘네가 자꾸 너무 죽어. 좀 이거 같이 좀 해야 되는데, 자꾸 흥분해가지고.